윤석열 대통령 출근길 문답 주사파인지 아닌지는 본인이 잘 알 것. 김건희가 줄리인지 아닌지는 본인이 잘 알 것. 그럼 너보고 친일파인지 아닌지는 본인이 잘 알 것 라고 하면 되는 것이냐? 이 더럽고 천박한 인간, 이놈은 대통령이 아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저런 어이없는 인간을 검찰총장 시킨 죄가 많습니다. 막가파인지 아닌지는 본인이 잘 알고 줄리인지 주얼리인지도 본인이 잘 알겠지? 윤 대통령 주사파인지 아닌지 본인이 잘 아는 것. 야당은 저런 천하에 개만도 못한 양아치를 대통령으로 앉힌 이 나라계 돼지만도 못한 인간들아. 저 양아치 면상을 한번 봐라. 개, 돼지들은 그래도 옳고 그름이라도 안다. 개, 돼지만도 못한 쓰레기들이 저런 양아치를 대통령으로 만들고 작부를 영부인 자리에 앉힌 세계사의 비웃음거리로 만든 이 나라의 쓰레기 같은 국민들아. 민주당 여당 시절에 너 검찰총장 아니었냐? 이엑스엑스는 지가 한 짓은 생각도 안하고 지걸려 입들어 있음 아무 말이나 내뱉는 거라고 가르치던 윤석열 가족과 측근은 대부분 불송치, 무혐의로 수사를 안하고 있다는 게 팩트입니다. 개소리는 작작하시길. 전세계 지도자들은 미래를 말하고 미래를 준비하는데 여긴 아직도 철진한 이념 타령이나 하고 있으니 정진석이 말한 구한말 같고만. 언론사 압색했던 것도 윤석열 니네 검찰 권력이지. 무법천지 검찰. 윤 부정평가 마의 육십 퍼센트 벽 깨져. 긍정평가 삼십일 퍼센트 껑충. 성렬이가 말하는 국민은 누구이며 성렬이가 말하는 자유는 뭐지? 선택적 자유, 선택적 국민인가? 성렬이가 말하는 공정과 자유와 국민은 개나 줘버려. 이 퍼센트 올라서 삼십일 퍼센트 된 걸 껑충이라고 표현한 거야. 크크. 기레기가 아니라 토끼레기 하면 되겠다. 크크크. 박상길 기레기 정말 애쓴다. 보아하니 넌 성공하기 틀렸다. 고작 이 퍼센트 결집한 게 껑충이면 육십오 퍼센트 부정평가는 윤은 되져야 맞는 거지. 권력의 심여 검찰이 칼춤 추고 때 아닌 종북몰이가 자행되고 여당 탄압이 시작되고 입만 열면 거짓말로 일관하니 대통령 지지도가 올라간다. 이게 정상 국가인가? 이것이 대한민국 민도인가? 민주주의가 무너져야 지지율 올라가는 대통령은 대한민국 한 군데뿐일 것이다. 제발 각성하자, 국민들이여. 박상길, 씨엑스엑스엑스엑스 이십구 퍼센트에서 삼십일 퍼센트에 이 퍼센트 뻥충이냐? 이렇게 하면 월급 저 받나? X 팔린다. 박원순 비서 문자에 피해자 변호사, 사실은 그 자리에 여직원을 이용한 공작이 있는 듯 박원순 잡으려고 서울시 간첩단 사건을 조작할 정도였다. 여자 한 명 포섭하여 한 방을 날려버린 듯 이 차 가해라고 난리친 이유가 있다. 조국내만큼 여성의 휴대폰과 계좌를 추적해라. 정치인, 검찰, 국정원 연관을 파헤쳐야 한다. 이홍성 간첩 조작 사건을 봐라. 장자연 사건을 덮는 것을 봐라. 김학의를 덮은 것도 봐라. 생각보다 사악한 권력이다. 그 여자 반드시 조사해라. 성적 대화로 유인하고 고발한다고 떠들고 자살 유도한 정황이라고 본다. 대검은 왜 조사 안 하냐? 고인이 죽은 후이지만 그래도 진실이 하나씩 밝혀지는 군요. 정철승 변호사 강단이 있는 분입니다. 진실이 무엇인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소임으로 당신보다 훨씬 훌륭했던 분이 지옥의 덫에 걸려 목숨을 잃었고 그 가족이 고통받았다면 과연 정당할까요? 억울한 죽음을 만들었다면 그 벌 받을 겁니다. 성희롱 당한 건 박 시장이다. 결국 꼭 뱀 같은 여비서만 지켜준 꼴. 김재련과 인권위가 악마짓을 한 거다. 대화 내용의 앞뒤 맥락을 생략한 채 박 전 시장이 고소인에게 꿈에서는 마음대로 크크크라는 음란 메시지를 보냈다고 발표. 나쁜 변호사. 법과 원칙 강조하던 윤 대통령 SPC 사고엔 최소한의 배려. 얘한테 법 과정 있는 줄리란 검사 빼고지. 하여간 이엑스엑스는 인간되기는 애초에 틀린 엑스엑스입니다. 최소한의 배려. 노동자의 목숨이 우습냐? 안전장치 무시한 사업주는 즉각 구속하는 게 맞다. 인사사고 기계를 어떻게 바로 가등하냐? 이것도 사업주의 자유냐? 존중과 배려를 말하면서 야당 탄압, 언론 탄압하냐? 네가 그 자리에 있는 게 중대재해다. 입만 벌리면 법과 원칙, 자유, 공정, 상식을 외치는데 무슨 뜻인지는 알고 있는지 모르겠다.